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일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날은 그냥 쇼트로 이제 대신을 했고, 월, 수, 금 중에서 해필이면 그날이 이제 그런 날짜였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맨 처음 영상인데요. 아, 여러분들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전반적인 큰 툴에서 한번 얘기를 할 겁니다. 아, 제가 아, 건강식품 도매상이잖아요. 이제 세부적으로는 건강식품에 대한 위탁 판매 부분을 얘기를 하지만 전체적인 부분으로도 통으로도 한 번씩 가끔씩 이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시대적 부분을 잘 읽어야 합니다. 제가 아, 컴퓨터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그 다음에 블로그 마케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고 직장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제 더 이상 나도 이제 좀 쉬어야겠다. 근데 또 들어가 보니까 이게 건강식품 큰 도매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을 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이 부분에서 어, 올해의 키워드는 물건 장사가 끝났다. 이 부분으로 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얘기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정입니다. 저희는 강황분말, 뭐 여주분말, 뭐 산, 산양유 단백질, 뭐 자일리톨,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뭐, 어, 뭐 생강, 생강 가루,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차가버섯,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 위탁 판매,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 등에 이제 판매를 하고, 판매가 되면 저희가 직발송을 해줍니다. 고객에게. 아, 여러분들은 물건 하나도 안 갖고 장사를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얘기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물건 장사가 끝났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어, 얼마, 저, 얼마 전에 이제 방송을 했었죠. 막 송중기 씨가 나온 뭐 재벌집 막내 아들. 예, 거기서, 어, 삼성그룹 그 회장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물건 장사가 끝났다. 뭐 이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도 지금도, 지금 정확히 우리에게 필요한 말은 물건 장사가 끝난 겁니다. 제가 지금 위탁 판매를, 어, 여러분들에게 지원하고 있는 이 부분은 제가, 제가 추구한 이, 이 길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컴퓨터 하나로 먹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블로그 마케팅 해가지고 네이버에서 내치는 바람에, 그 다음에 제가 직장에 들어간 것도 이제 물건 장사 그만하려고, 옛날에 인터넷, 어, 물건 장사 했었으니까 인터넷 쇼핑몰 할 때 중국에서 이제 물건 열 가지 중에서 아, 두 가지가 성공하면 성공을 하고 여덟 가지는 실패 봐도 됐는데, 그래서 이제 물건에 학을 떼가지고 이제 그만했었던 부분인데, 이 건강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물건 장사 하기 이거 엄청나게 힘들어요. 위탁판매 저희 시스템이 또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각각의 디자인, 개별 디자인을 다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당일 발송을 하는 시스템으로 이 운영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은 부-, 부분입니다. 원물 가격은 상승하고 소비, 이 파-, 위탁 판매하는 분들은 왜 많이 파는데 물건값이 더 올라가느냐, 뭐 이제 이렇게 얘기도 하고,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어? 그럼 수입 물품이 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고, 또 농산물이기 때문에 뭐, 어, 일시적으로 품절이 일어난 경우도 있고, 골이 아프다 이겁니다. 예, 그 부분을 원래 안 하고 싶은데 내가 나만큼 해주는 어떤 위탁 판매를 하는 분이 있다면 그냥 그분에게 떠넘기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분산하기 위해서 저희 직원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성장을 하면 이렇게 나가서 또 차릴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주어 줘 오고 있는데요. 아, 지금도 대전에 있는 분이라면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그 부분을 하고 싶다면 한번 조금 이렇게 맥락을 좀 이해한 다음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멀리서까지는 올 필요가 없습니다. 또 경비가 안 맞고, 아, 처음에는 의기상승해가지고, 아, 나 대전에서 그냥 이제 살 거야, 살면서 이제 한번 해볼 거야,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아, 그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 일을 하기에는 벌써 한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잖아요. 잠깐 직장에 가서 이제 좀 쉰다는 개념으로 한 칠 년 있었는데, 그리고서 또 이 일을 시작한 지가 벌써, 어, 여기 창업한 지가 한 사 년이 넘었네요. 아, 세월 참 빠릅니다. 일월 달이라 세월 얘기를 조금 더 해보고 한 거고, 물건 장사는 끝났습니다. 그 부분은 너무 어려워요. 근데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 이 물건 장사에 대한 아, 묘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가 봐요. 옛날에 그냥 인터넷 쇼핑몰 하면은, 어, 영등포, 참, 저 동대문 시장 가가지고 사입삼촌 사져가지고 물건을 해 와가지고 막, 어, 어, 지하상가에다 매대 깔고서나 막 물건 팔던 막 이런 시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좀 더 쌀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위탁 판매를 하다가 잘 팔리면 물건을, 어, 사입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입을 하고서 사입하는 순간 재고에 쳐 죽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수많은 사람들이 강의파리에 현혹돼 가지고 한 육백만 원 내고서나 강의를 듣고서나 거기서 건강기능식품 몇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재고를 쌓, 재고에 쳐 죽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올렸잖아요. 어, 대표님 저, 아, 죽겠습니다. 이 물건 어떻게 판매할 수 있을까? 저도 못 팝니다. 그건. 예. 이미 상품으로 만들어진 건 그 사람밖에 못 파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물건 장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부분은 절대로 하지 마라. 지금은 플랫폼의 시대입니다. 아, 저, 제가 저, 저만큼 위탁 판매를 지원해주는 시스템이 있다면은 제가 뭐들어 이 머리 써가면서 <laughs> 이 부분을 합니까? 유튜브 영상이나 좀 찍고, 에? 유튜브 영상이나 찍고 쿠팡 파트너스 연결해가지고 제 에, 다른 영상 채널 있지 않습니까? 나놀맨이라는 채널에서는 만 명 이상이기 때문에 에, 어, 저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해서 육 점 오 퍼센트 받고, 거기다 내가 쿠팡에 가서 물건을 팔으면 내 물건을 여기에다 등록을 해가지고 여기서도 팔고 여기서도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를 내가 만들지 뭐들어 있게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물건 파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시작하면서 이 정든팜의 제품을 많이 팔으라는 것이 아니에요. 정든팜 예, 정든팜이라는 시스템은 굉장히 이게 지금 오래됐고 안정적이잖아요. 안정적인 부분에 뭐, 뭔가 물건을 가지고는 가야 합니다. 그래야 판매가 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이 그냥 블로그에 글만 써가지고 먹고 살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냥 그거 하시면 돼요. 근데 블로그에 글만 쓰는 걸로만으로, 애드포스트 수익만으로, 아니면 뭐 스폰서 협찬 받아가지고 어, 물건 하나 얻는 걸만으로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물건 판매라는 시스템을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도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냥 이 큰 도매상을 그냥 일단은 잘 돌아가게끔, 그리고 여러분들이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이란 부분이 다 먹고 살 수 있는 구조가 딱 만들어져 있을 때 우리 시스템들이 계속해서 확장하고 확장하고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직원이 나가서 나만큼의 어, 안정적인 시스템을 지원을 해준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상호 협력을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저희는 어, 사입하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다른 데 같으면 그런 경우를 많이 해요. 사십 개 하면 하나를 만들어 주겠다. 뭐 백 개, 백 개 하면 만들어 주겠다. 가져가면 악성 재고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심정을 너무 잘 알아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 총액 기준으로 처음 시작부터 해가지고 총액 기준으로 백만 원 이상을 판매하면은 그때 되면은 아, 백만 원 정도 판매하면 어, 나도 사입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사입 단가로 맞춰주겠다 이겁니다. 제 시스템은 제가 인제, 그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블로그 마케팅을 하고 어, 이 시스템들이 다 내 생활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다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당일 발송을 내가 당일 발송을 해주고 있는가, 아니면 뭐 씨에스에서 아무 뭐 그냥 조건 없이 그냥 다 모든 부분을 다 해결을 해주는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 뭐 일정 부분 한 오십만 원 판매를 했을 때 개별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권리를 준다든가, 아니면 뭐 백만 원 이상 판매를 했을 때 에, 에, 도매 사입 단가로 여러분들에게 공급을 해주는 이유가 다 내가 경험했고 그 부분에서 나온 부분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건 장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저희 정든팜 믿고서나 아, 따라오시면 되고, 아, 그냥 여러분들은 판매만 하면 됩니다. 판매하는 부분에다가 플랫폼을 좀 더 확장을 하세요. 유튜브도 만들고 유튜브 쇼핑도 어, 처리를 하고 네이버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이 플랫폼들이 모여져서 여러분들을 확장해서 나가는 겁니다. 온라인상에 돈을, 돈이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돈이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홍보만 잘해도 먹고 사는 세상이고, 마케팅만 공부하면 먹고 사는 세상입니다. 단지 안 할 뿐입니다, 여러분이. 그냥 그래서 <laughs> 어, 어, 유튜브에서 쿠팡 광고하는 방법 이렇게 쓰면 검색을 해보면 수없이 많은 부분이 있잖아요. 아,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본다고 해가지고 그게 해결이 됩니까? 직접 해봐야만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왜? 그 사람들이 안 알려주고 그 사람이 알려준 것대로 다 한다면은 쿠팡에서 시스템을 좀 더 바꾸겠죠. 음. 왜? 다 상위 랭킹 일 위, 일 위가 있다면은 이 위, 삼 위, 사 위는 이, 이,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어. 맥락을 보면은 좀 보이는데, 아, 여하튼, 아, 물건 장사는 끝이 났습니다. 시스템, 시스템적으로 운영하는 부분, 시스템에서 물건 파는 시스템은 하여간에 하나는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걸 해주는 역할을 이 정든팜에서 해주는 거고요. 이 정든팜의 시스템이 조금 더 확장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을 저도 연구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함께 계속해서 함께 성장해 나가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